안녕하세요. 농원입니다. 오늘은 141번째 시간입니다. 더러울 예 나라국 연기연 석삼 볼간 연기연 스물입 한일. 더러울 예. 끝에다 나라국. 조금 띄어서요. 지금 찍었습니다. 연기연 약간 돌아갔고요. 널찍하게 썼습니다. 석삼. 볼간. 간 끝에서 돌아갔어요. 아주 둔목을 넓게.
스물입 가로획을 먼저 하고요. 널찍하게 한일 예고 첫 획을 짧게 했어요. 약간 왼쪽으로. 그리고 입불을 넓게 했습니다. 더러울 예 여기 점 하나 생략했어요. 이걸 끝에다 작게. 나락자는 점을 저번에는 찍었어요. 자, 약간 돌아갔습니다. 연기, 연, 석삼, 요 간격을 거의 같게. 자, 길이를 약간씩 길게. 볼간 왼쪽으로 돌아갔죠. 눈목을 아주 넓게 했어요. 스물입 이 간격도 넓게. 자, 여기서 약간 길게요. 한일, 예고 이걸 첫 획을 짧게, 입구를 넓게. 더러울 예 나라국 연기연 석삼 볼간 스물이 반일 예고 집가 어조사야 비단나 재성 한일 집가 하위 볼간 집가 왼쪽으로 약간 갔어요. 뽑고요. 직선으로 갔습니다. 길게, 이건 짧게, 약간 더 길게, 끝에다 어조사야.
이건 약간 가늘게요. 동그랗게 돌아갔어요. 이것도 돌아가고요. 비단나 위에 머리를 아주 넓게 했어요. 똑바로. 이거를 한 획으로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재성, 약간 왼쪽으로 돌아가고요. 점은 빼고요. 한일, 직각, 약간 돌아갔네요. 이거는 바깥으로 똑바로 갔어요. 직선으로. 이것도 직선으로 가서 약간 돌아갔군요. 좀 작게. 아이, 약간 돌아갔어요. 길게 나오고 똑바로 내리고 오른쪽으로 돌고 뱅글 돌려서 왼쪽으로 좀 작게, 자, 오른쪽 방향으로. 자, 커졌어요. 볼간 이걸 거의 수평으로 썼군요. 조금 더 길게 위에 그래서 내려오다가 왼쪽으로 돌아갔어요. 길게요. 역시 뒷목은 집가 왼쪽으로 약간 나갔죠? 이건 오른쪽으로 나갔어요. 끝에 다 작게 전부 직선으로 썼군요. 어조사야 빙 돌아갔고 이것도 빙 돌아갔고 이것도 돌아갔어요. 이 머리를 아주 넓게 썼어요. 그리고 요 획을 한 획으로 내렸어요. 이거를 재성 정 뺐고요. 한일 집가 이거는 바깥쪽으로 약간 나갔습니다. 항상 끝에다 작게 쓰는데요. 이 점은 하위 이게 끝에서 돌아갔어요. 점이 점점 커졌어요. 이것도 돌아갔고 오른쪽으로 이거는 똑바로 이렇게요. 자, 점점 두 획이 길어졌고 이쪽은 돌아갔고 눈목은 역시 넓게 했고 첫 획은 붙이지 않고 띄어서 썼어요. 집가 조사야 불일라 재성 한일 집가하이 볼간. 오늘은 143번째 시간입니다. 볼간 연기현 빛날경 예고 재성 나라국 연기연 한일. 볼간 이건 조금 더 길게요. 거의 밑으로 내려왔다 옆으로 돌아갔어요. 길게. 눈목은 역시 넓게. 이 획은 짧게. 이 획은 끝까지 닿아서 길게. 연기연 첫 획을 짧게 점으로 찍었네요. 이거는 똑바로. 이번에는 했다가 젖혔어요. 넓게. 안에 큰 데는 작게. 빛날경 위에 나리를 아주 가분수처럼 넓게 했어요.
그리고 첫 획을 위로 치솟고 돌아가고 작게 붙이고 파쇄처럼 얘는 빼고 예꼬. 이번에는 첫 획을 좀 길게 하고 약간 기울게 둘째 하고 이 획은 둥글둥글하게 썼군요. 재성 길게 위에도 찍고요. 이거는 똑바로 약간 치켜 올리고 짧게 끝에다 작게. 역시 점은 생략하고요. 나라국 똑바로. 이건 약간 짧게 했군요. 입구를 아주 각지게 점을 생략하고요. 연기연 굵게 시작해서 점점 가늘게 약간 왼쪽으로 돌아가고요. 똑바로. 한일 볼간 역시 눈목은 길게 했고 이 획을 짧게 했어요. 이거는 이번에는 이거를 좀 크게 하고 이거를 점으로 처리했어요. 이건 직선이고요. 길게. 이건 다리를 아주 넓게 했어요. 이거는 파쇄처럼 처리했습니다. 빛날경 예꼬 이거는 가깝게 처리했어요.
재성, 이 점 하나 생략하고요. 요건 길게 썼습니다. 나라국 완전히 사각형. 이것도 입구도 정확하게 사각형으로 했어요. 점 뺐어요. 그 다음에 약간 이 획이 연기연 돌아갔습니다. 이건 작게 한일 똑바로 쓰고요. 볼간 연기연 빛날견 예고 재성 나라고 경기연 한일. 오늘은 144번째 시간입니다. 볼간 연기연 석삼 손님객 어지련 나라한 한일 집가. 볼간 첫 획이 돌아갔군요. 둘째 획은 짧게, 셋째 획은 조금 더 길게, 이것도 이 획도 좀 돌아가고요. 역시 눈목은 넓게, 연기연 약간 돌아갔어요. 역시 이 입구는 아주 크게 했어요. 석삼 둘째 획을 좀 떨어뜨렸어요. 간격을요. 셋째 획은 좀 붙이고 길게. 손님객 점으로 처리했고 가늘게 짧게 약간 돌아가면서 뺐어요. 이 획은 거의 수평으로 파쇄처럼. 그리고 입구는 밑에다 넓게, 첫 획을 짧게, 조금 길게, 이 획은 짧게. 이건 돌아갔어요. 조개표는 아주 넓게 했습니다.
이거는 아주 작게, 이거는 약간 젖혔어요. 나라한, 약간 각도가 있게 쓰시고요. 자, 이 나리는 좀 둥글게 썼습니다. 이 획은 가늘게, 입구는 둥글게 썼어요. 획도 둥글게 돌아가고요. 한일, 집가, 끝에다 약간 돌아가고요. 거의 수평으로 해서 돌아갔습니다. 볼간, 이게 저택이 돌아갔어요. 눈목은 역시 넓게, 이것도 입구는 크게. 그다음에 석삼, 요 간격을 좀 넓혔어요. 이거는 좁히고. 손객, 이 획이 거의 수평으로 써졌어요. 입구는 역시 어지련. 자, 이 획이 돌아가고 이 획도 돌아가고, 조개편은 아주 넓게, 나라한, 이것도 약간 돌아갔고, 이거를 둥글게, 이것도 둥글게, 한일, 집가, 이건 뚝 띄어서 점을 찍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거의 수평으로 돌아갔고, 이것도 나란히 좀 길게 썼어요. 집가. 볼간 연기연 석삼 손님객 어지려 나라한 한일 집가. 오늘은 145번째 시간입니다. 하위 볼간 연기연 언더가 아침단 재성 석길자 보배진. 하위 점을 작게요. 이 획을 직선으로 뽑고, 약간 왼쪽으로, 이것도 약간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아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볼감 똑바로 썼군요. 이번에는 이 획을 짧게, 이 획은 길게, 이거는 돌아갔어요. 이번에는 눈목을 조금 좁고 길게 썼군요. 약간 위로 철치게 고치고, 이거는 약간 밑으로 내려가고, 연기연 점처럼 찍고 약간 돌아가고, 이 획은 길게, 이건 짧게. 자, 이 입구는 길게 크게. 원더가 아래 건 조금 작게요. 조금 내려서. 아침단 약간 둥글게요. 넓게. 예, 한 획을 더 넣었군요. 재성 가운데 점을 찍고요. 이번에는 이게 돌아갔어요. 각도도 있고요. 끝에다 작게 점은 생략하고요. 섞일자 오른쪽 왼쪽으로 들고 가늘게 약간 밑으로 썼군요. 직선 돌려서 내리고 보배진, 구스록변을 아주 크게 썼군요. 작게 내려서 썼어요. 하위, 이게 직선으로 내려갔고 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약간씩 돌아갔어요. 볼간, 이건 직선으로 가고 이 획은 짧고 이 획은 길고, 이번에는 눈목을 좀 좁게 길게 썼어요. 입구를 아주 넓고 크게. 언더가, 이거를 크게 쓰고 이 부분을 작게 썼어요. 이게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아침단, 날일 부분을 아주 넓고 크게 쓰고 없는 획을 하나 집어넣었어요. 이 획을. 재성, 여기 점 하나 생략했고요. 끝에다 작게 붙였고요. 섞일자, 약간씩 이 두 획이 오른쪽으로 기울었어요. 특이하게 변인 구스록변을 크게 썼습니다. 하위 볼간 연기연 언더가 아침단 재성 섞일자 보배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집가 어조사야 비단나 재성 한일 집가 하위 볼간 집가.